할렐루야. 아유, 어디 집회하러 온 것 같아요. 또. <laughs> 아, 우리 박진 집사님이 새벽마다 이 새벽기도 자리를 빼앗기지 않고 이렇게 기도하는 청장년인데, 오늘 우리 청장년 회원들이 나와가지고 아, 힘있게 찬양하고 마지막에 아멘 하는데요. 아, 가슴이 그냥 뭉클해지고요. 갈릴리 교회가 희망이 있습니다. 아, 우리 청장년들이 이렇게 든든하게 또 버티고 있으니까 얼마나 감사하고, 또 우리 청년들이 오늘 또 청장년들과 함께 이렇게 오후 찬양 이렇게 섬겨주니까 너무 은혜롭죠. 야, 여러분 그 갈릴리 교회만 있으니까 잘 몰라서 그래요. 다른 교회 가봐요. 오후 예배 때 이렇게 청년들, 청장년들이 없다니까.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 축복하고요. 아, 우리 그 오전에 제가 여러분에게 가르쳐 드렸잖아요. 어, 십팔 세에서 육십오 세까지는 어? 무슨 기라고요? 청년이에요. 우리 청년, 우리 청년. 어? 아, 이 청년의 영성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인사 나누는데요. 당신은 청년이십니다. 우리 옆 사람 보면서 당신은 청년이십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 할렐루야. 예, 예, 누가 뭐래도 나는 청년이에요. 청년이야. 그래서 저도요, 아, 뭐 이렇게 생일 되고 그러면은, 아, 무조건 초는 두 개예요. 영원한 이십 대. 할렐루야. 뭐 초를 그렇게 막 그렇게 또 그냥 뭐 많이 꽂아요. 어? 딱 두 개만 꽂으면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영원한 이십 대로 살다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여러분도 이제는 뭐 자녀들에게 토, 초, 야, 두 개만 꽂아. 두 개만. 예? 딱 영원한 이십 대로, 영원한 청년 마인드로 이렇게 사시길 바랍니다. 오늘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법에다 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이 <clears throat> 야고보서 묵상 일곱 번째 시간을 어, 갖습니다. 아, 제가 어릴 때만 해도요, 어릴 때만 해도 이렇게 배가 나오신 분들은 뭐라고 불렀어요? 사장님이라고 불렀습니다. <laughs> 그때는 어, 대부분이 보면 이렇게 배 나오신 분이 없었어요. 이렇게 배 나오고, 어, 지금은 그, 어, 우리 박물관에나 가 있을 만한 그 거의, 어, 어, 그, 어, 냉장고식으로 생긴 큰 무전기 있어요. 그런 거 딱 들고 다니고, 그 다음에, 어, 자가용 있으면 이분은 누구예요? 사장님 혹은 회장님. 어, 그랬던 적이 엊그제였어요. 어? 어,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드시는 것이 어때요? 음식이 지금은 막 차고 넘쳐요. 그때는 먹을 음식이 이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늘 만나면 인사가 뭐냐면 밥 먹었냐요, 밥 먹었냐.
왜 물어봤어요? 밥 먹었냐고. 혹시 왜냐하면 세 끼를 다 못 먹게 됐어요. 우리 동네에서도 세 끼 다 못 먹는 우리 친구들이 있었어요. 먹을 양식이 없어가지고 하루에 두 끼만 먹거나 한 끼만 먹는 친구들도 있었고요. 그래서 어, 밥 먹었냐? 꼭 그런 걸 물어보는 거예요. 밥 먹었냐가 인사를 하니까 그러니까. 어? 지금 밥 먹었냐고 이렇게 물어보나요? 그거는 어? 어, 지금은 이제 그런 것들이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그렇게 물어봐도 그 의미가 아니죠. 어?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아, 너무너무 풍요로워요. 그냥 음식도 차고 넘치고 말이죠. 어? 그러다 보니까 다 사장님이 됐어요. 다 과체중, 어? 비만. 그래가지고 오히려 이 과체중 비만, 이 배 나온 것이 사회적인 문제가 돼가지고 사회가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아주 심각한 질병으로 전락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여러분, 왜, 왜 비만해지나요, 몸이? 아, 너무 어려운 질문인가요? <laughs> 왜? 간단합니다. 간단해. 먹는 것은 많은데 어떻게 해요? 움직이지 않으니까, 그만큼 움직이지 않으니까 계속 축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이 비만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비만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되나요? 그것도 간단합니다. 답은 간단해요. 먹는 거를 조금 줄이고 그 대신 뭐를 늘리면 돼요? 움직이는 거를 늘리면 돼요. 움직이는 거를. 어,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이 문제가 해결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저는 보면 아, 영적인 비만도 이와 똑같은 거예요. 영적인 비만이라는 것도 있고요. 영적인 비만에 걸리면 각종 영적인 성인병에 걸립니다. 그러면 영혼이 비참하게 죽어가는 거예요. 그 영적인 비만에 걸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계속 듣는 걸 사모하고 어, 듣고 은혜 받는 걸 즐기는 것도 참 좋은데 그것만 해. 그것만, 그것만. 만약에 우리가 그리고 그 말씀대로 움직이지 않아요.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삶을 살아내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도 다 뭐에 걸리는 거예요? 영적인 비만에 걸리는 거예요. 그 영적인 비만에 걸리면 가장 무서운 불치병이 바로 뭐냐면 영적 교만이라는 병이에요. 너무 많은 것을 들어가지고 누가 이렇게 설교를 하면 쫙 머리를 돌리는 거예요. 저 설교가 맞는 설교인지 틀린 설교인지. 영적인 교만이에요. 영적인 교만. 아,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듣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들은 말씀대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살아내야 돼. 삶을 살아내야 돼. 그래야 우리가 이 영적인 비만으로부터 어, 자유로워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마치 이건 뭐와 같냐면, 자, 맛있는 음식을 찾아서 이렇게 다니는 분들 있죠. 아주 그 미식가들. 아, 맛있는 음식 하는 데면 그냥 어디든 가는 거죠. 그래서 그 맛있는 음식을 먹는 걸 즐겨요. 그래서 이 맛있는 음식을 아, 이렇게 먹는 거를 즐기며 살아가는데 정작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는, 운동하는 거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어. 그러면 이 사람이 반드시 어떻게 돼요? 입에 맛있는 음식만 먹고 움직이지 않고 운동에 관심이 없으면 다 성인병 걸리게 돼 있어요. 반드시 그 병에 걸리게 돼 있습니다. 비만에 걸려요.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좋은 말씀, 은혜로운 말씀, 야, 놀라운 말씀, 이런 말씀을 찾아서 이런 말씀 듣는 거는 너무너무 즐겨하는데 거기서 끝나. 그 말씀대로 내가 삶을 살아가는 이런 어, 영적인 삶이 부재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오래지 않아서 다 영적인 비만에 걸려서 영적 성인병에 걸려 우리도 심각한 질병 가운데 놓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대단히 중요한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자는 자기 자신을 속이는 자다. 그러므로 너희는 말씀을 어떻게 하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행하는 자가 되라. 한번 따라해보세요. 행하는 자가 되라. 예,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화를 들어서 설명을 해줍니다. 그 내용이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에 나오는데요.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다시 한번 함께 읽어봅니다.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으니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양이 어떠한 것을 곧 잊어버리거니와. 그랬어요. 예화를 들은 거예요. 예화. 이 내용은 뭐냐면 이런 내용입니다. 사람이 이제 이렇게 거울을 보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도 여러분 거울 보고 또 수시로 거울을 보잖아요. 아, 거울을 봤어요. 거울을 보니까 머리도 막 흐트러져 있고, 그 다음에 아, 점심 먹고 난 다음에 밥풀도 여기 하나 있고, 뭐 얼굴에 뭐 뭐도 좀 묻어 있고 말이죠. 어, 거울을 보니까 내 모습이 다 보여요, 안 보여요? 내 모습이 다 드러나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지저분한 것들, 어? 이렇게 흠이 있는 것들이 다 보여요. 자, 그러면은 그 거울을 보고 그런 것들이 다 보였으면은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런 것들을 머리도 좀 단정하게 이렇게 하고, 뭐 묻은 거 있으면 묻은 것도 좀 어, 어, 떼고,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이제 자기를 정돈해야 될 텐데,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거울을 보고 자기 자신의 모습을 다 봤어요. 고쳐야 될 모습도 다 봤는데, 그러고 난 다음에 딱 돌아선 다음에 그것을 잊어버리는 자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잊어버리니까 머리가 흐트러져 있는지, 밥풀이 붙었는지, 뭐, 어? 어, 이 치아 사이에 고춧가루가 꼈는지 분명히 봤는데 돌아서서 잊어버리니까 고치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거울을 본 어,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거울을 볼 필요가 없어. 아무리 거울을 많이 보면 뭐예요? 보고 돌아서면서 잊어버려. 고쳐야 하는데 고치지 않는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가요, 이런 이런 놀라운 예화를 통해서 설명하는 거예요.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자는 마치 이와 같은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죠. 응? 저는 어, 기본적으로 병원 가는 거를 참 싫어합니다. 예, 저만 싫어하는 건 아니겠죠. <laughs> 병원 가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사람에 따라 좀 정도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여성보다는 남성들이 참 병원 가는 거를 좋아해요, 좋아하지 않아요? 싫어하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저희 장인어른이 병원에 입원해서 몇 주 동안 좀 고생을 하셨는데, 나이가 이제 막 구십이 가까이 오시고 이러신 분인데 몸이 아파도요, 이분은 병원을 안 가시, 병원을. 그래서 병을 키운 거야, 병을 키운 거야. 일찍 갔으면은 그냥 다 금방 해결할 문제인데 계속 아프고 통증이 오는데도 아, 괜찮겠지, 괜찮겠지. 아, 젊은 시절만 생각하시는 거예요. 젊은 시절만. 그러다가 병원에 아, 가서 고생을 좀 하시고 이제 이제 치료가 다 되셔서 퇴원을 하셨는데, 아, 저도 저희 장인어른을 닮았는지 하여간 병원은 아예 아파서 쓰러지지 않는다면은 병원은 가고 싶지 않더라고요. 아, 그러나 심방은 잘 갑니다. <laughs> 심방을 제가 어, 교우들 아프다 그러면은 하여간 만살 제쳐놓고 어, 심방, 병원 심방을 갑니다. 그러나 정작 제 자신이 병원에 치유함을 받기 위해서 가는 거는 참 싫어하는 스타일인데, 어, 그래도 어, 어쩔 수 없이 몸이 아플 때는 병원에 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병원에 가면 아, 싫어도 할 수 없어요. 의사 선생님 앞에 겸손한 자세로 무릎을 꿇고 <laughs> 자리에서 쪼그리고 앉아 있어야 돼요. 그 의사 선생님이 이런 이런 거 물어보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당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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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어, 진단 받으시고 검사 받으시고 이렇게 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대로 순종해야 돼요. 그대로 해야 돼요. 가서 뭐 씨티 찍으라면 찍고 피검사라면 피검사하고 뭐 검사 다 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며칠까지 오세요. 그러면 또 그때 이제 참 결과를 기다리는 거 참 초조하죠. 어, 시험 보고 결과 기다리는 마음으로 또 가서 조아리고 앉아 있다가 어? 들어오라 그러면은 들어가야 돼요. 그럼 들어가면은 이제 어, 진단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는 아, 당신 이래 이래 이런 질병이 있으니까 어? 어, 내가 처방을 해줄 테니까 어? 병원에 가서 어? 약을 좀 어? 복용하고 한 달 후에 봅시다. 그리고 이제 한 달치 약을 처방을 딱 해줘요. 그래서 처방받은 걸 가지고 어디로 갑니까?
약국으로 가야 돼요. 약국으로 가서 어, 약국에 가서 돈을 내고 이제 약을 다 사요. 한 달치 약을 다 샀어요. 여기까지는 좋아. 저도 여기까지는 합니다. 여기까지는 하는데 문제는 어디서부터 일어나냐면 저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그렇게 사갖고 온 약을 다 먹어본 적이 없어요. 참 그게 안 되더라고요. 어떻게 된 게 일주일은 넘기는 건 정말 어려운데 보통 한 이틀, 삼 일 정도까지는 실천하는데 그 다음 되면은 아, 뭐 이렇게 저렇게 또 바쁜 일이 있고 뭐 이러다 보면 그냥 약을 제때 복용해야 되잖아요. 의사 선생님이 한 달치 약을 줬어요. 그리고 그 약을 먹어보고 경과를 봐가지고 이제 또 치료를 한다고 이렇게 했는데 그 약을 먹지 않으면 지금까지 병원에 어렵게 가가지고 뭐 진단받고 그리고 검사하고 어? 그리고 약 처방받고 이랬던 것들이 다 소용이 있어요, 없어요? 소용이 없는 거예요. 소용이 없는 거예요. 지금까지 한 것들이 다 소용이 없는 거야. 처방을 내렸으면 처방을 내린 대로 어떻게 해야 돼요? 행해야죠. 행해야지. 그럴 때에, 그럴 때 병이 치유가 되는 거. 그럴 때 우리가 어? 어렵게 그 전문인을 찾아간, 그래서 병원에 가서 어? 검사받은 어? 그 효과가 있는 거죠. 근데 그걸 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듣기만 하고 듣기만 하고 그 들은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것은 마치 이와도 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어, 말씀으로 여러분에게 영적인 처방들을 내려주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우리가 지금 뭐가 부족한지 말씀의 거울 앞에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면 여러 가지 현상들이 나타나요. 아, 내가 이것은 고쳐야 되고 이런 일은 내가 해야 되고 이런 일을 하지 말아야 되고. 자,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그럼 거기서 끝나면 안 되고 그것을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게 봤으면은 그대로 고칠 것은 고치고 행해야 될 것은 행하고 가지 말아야 할 건 가지 말고 청산해야 될 건 청산해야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은 것에 대한 효과가 나오는 거예요, 안 나오는 거예요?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시겠죠? 어? 저는 지금도 제 가슴 속에 이렇게 살아있어요. 어, 이천십일 년도에 Rebuild Korea, 아, 감리교 청년들과 함께 여기 우리 어? 최철순 우리 어, 지금 형제님, 어? 우리 어, 그때 같이 갔었죠. 저분이요, 그때 가서 something 눈이 맞아가지고 결혼한 거예요. <laughs> 지금 뭐 이렇게 얘기해도 괜찮잖아요. 우리 김지혜 어? 어, 성도님하고 같이 아, 그때 같이 가가지고 그때 우리가 어? 같이 갔잖아요. 그렇죠? 감리교 청년들 다 모아가지고 제가 그때 이제 단장으로 해가지고 저 심양 갔다가 어? 어, 단둥 갔다가 뭐 세미나도 하고 많은 교회들도 들렸죠. 그리고 백두산 그 깊은 산, 그 계곡으로 확 가면서 처석교회들 들렸잖아요. 처석교회. 그렇죠? 아, 그 처석교회. 거기 처석교회 보니까는 아, 정말 그 깊은 산 속에서 그 어? 처소, 그러니까 여러분 집에, 가정집에서 모여가지고요 예배드리고요 영적인 생활을 하는데, 거기 처석교회 담임 목사님들이 평균 복음을 접하고 말씀을 배운 지 평균 육 개월 정도 된 사람들이에요. 육 개월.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근데 그분들이 어떻게 말씀을 접했냐면, 방학 때가 되면 신학교 교수님이나 목사님들이 이제 그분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중국으로 갑니다. 가가지고 어, 한 달씩 또는 몇 주씩 가갖고 집중적으로 말씀을 가르치고 그리고 와요. 그럼 그 사람들이 그때 받은 그 말씀 교육을 가지고 처석교회 담임 목사로서요, 그러면 사역을 하는 거야. 할렐루야. 그런데 대부분이 그 처석교회 목사님들이, 아, 그 사역자들이 아, 육 개월 정도, 육 개월 정도 이렇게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제가 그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았어요. 큰 충격을 받았어요. 그리고 한국교회를 봤어요. 한국교회 성도들을 생각해 봤어요. 자, 한국교회 성도들은 거기에 비해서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육 개월 정도 복음을 접했나요? 아니죠. 우리는 뭐 십 년, 웬만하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복음을 접하고 일주일에도 수십 번씩 말씀을 듣고요, 교육도 받고 훈련도 받고. 그런데 거기에 비해서 우리는 뭐야? 아직도 뭔가 사역자로 사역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기가 어렵다니까요. 그냥 우리는 공급만 받는 거예요. 계속 말씀만 듣고, 그러고는 그 들은 말씀대로 우리가 좀 뭐 해야 돼요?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사역을 해야 되는데 봉사하고 사역하고 움직이는 것은 우리가 너무 소홀하다는 거예요. 그걸 보고 아, 이제는 그만, 그만 가르치고 이제는 성도들로 하여금 움직이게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제가 그때 갖고 또 결심을 가졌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야고보 사도가 묻습니다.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묵상하는 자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묵상하는 자가 누군가? 그 사람은 바로 다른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요? 아, 자, 말씀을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라 그 말씀을 실천하는 자가 어떤 자라는 거예요? 말씀을 온전히 묵상하는 자다. 저는 말하기는 여러분의 말씀을 온전히 묵상하는 자들이 되길 바랍니다. 듣기만 하는 자가 아니고요, 들은 것을 실천하는 자가 말씀을 온전히 묵상하는 자다. 그리고 그 온전히 아, 그 말씀을 묵상하는 그런 자들의 삶의 자리에는 반드시 복이 있을 것이다. 다시 말하면 말씀을 듣고 그 들은 말씀대로 행하는 그 행함에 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이 사도 요한의 어? 말씀이에요. 야고보 사도의 어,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다라고 하는 말이 여기에 해당하는 얘기죠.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하겠지만 일반적인 해석은 그거죠. 아주 가치 있고 잠재력이 있는 자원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그런데 그 자원만 가지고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 자원을 잘 개발하고 잘 활용해가지고 그 자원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때 비로소 그 잠재적인 가치가 있는 자원이 빛을 발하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런 얘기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제가 대학에 교편을 잡고 있을 때 어, 학기 초가 되면은 꼭 어떤 학생들이 있냐면 청강하겠다는 학생들이 있어요. 청강하겠다는 학생들 있죠? 우리 청년들 중에도 보면 그런 학생들이 있으리라 생각이 드는데, 아, 교수님, 어, 과목이 어, 제가 꼭 듣고 싶은 과목인데 다른 과목하고 아, 여러 가지 겹쳐가지고 제가 수강 신청을 못했는데 뭐 또 아유 와가지고는 또 이렇게 아부 떠는 학생들이 있어요. 아, 교수님 수업이 너무너무 좋다는 소문이 있는데 저에게 좀 청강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 안 됩니까? 청강이라는 건 뭐냐면요, 그 과목을 듣겠다고 돈도 내지 않고 수강 신청도 하지 않고 그리고 그냥 공짜로 와가지고 좀 이렇게 어? 뒤에서 좀 들으면 안 되겠냐 이런 거예요. 자, 그러니까 저는 어, 처음에는 아이 뭐 청강 어차피 하는 강의인데 어? 한 명이라도 더 들어와서 듣겠다 그러면은 뭐 굳이 그렇게 인색하게 할 필요 있겠나. 그러면은 그건 교무처에 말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어, 그냥 교수가 알아서 제가 하면 되는 거거든요. 들어오라고. 그러니까 청강생을 받았어요. 그래서 어, 한 학기, 두 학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깨달아지는 게 있더라고요. 깨달아지는 게. 아, 앞으로는 절대 청강생을 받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결론을 내리게 됐어요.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청강생을 받아서는 안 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어? 첫째는 뭐냐면 청강생은, 청강생은 뭐냐면 아, 자기가 이 수업을 위하여 아무런 투자한 것이 없어요. 그렇죠? 어, 그냥 공짜로 들어온 거예요. 어, 그리고 청강생에게는 숙제도 있어요, 없어요? 숙제도 안 해도 돼요. 예습 복습 안 해도 돼요. 그 다음에 조별 모임에 참석 안 해도 돼요. 조별 발표 준비하지 않아도 돼요. 아무것도 할 거 없어. 아무런 부담 없이 그냥 청강생은 그냥 와서 앉아서 뭐만 하면 돼요. 청강, 뭐요? 듣기만 하면 되는 거야. 듣기만 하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두 가지 일이 일어나는데, 하나는 자, 이렇게 듣기만 하다 보니까 한 사 주, 오 주 지나면요, 결국 낙오하고 말아요. 떨어져 나가요, 수업에. 왜 떨어져 나가냐면은 이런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예습 복습도 안 하죠. 그 다음에 아, 시험도 보지 않죠. 테스트도 준비 안 하니까. 그리고 조별 발표, 조모임 하면서 클래스 밖에서 수업을 위해 준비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준비하는 것들 하나도 안 하다 보니까 따라오지를 못해.
결국은 낙오하는 거예요. 수업을 따라오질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수업이 점점 재미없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바람과 함께 사라져버리는 거야. 사라져도 자기 뭐 투자한 것도 없고 학점 나가는 것도 없으니까 바람과 함께 사라지는 것도 정말 아, 아무런 문제 없이 어느 순간에 쓱 사라져버려요. 자, 이게 첫 번째 청강생의 아, 비애입니다. 또 하나 청강생의 비애는 바로 뭐냐면은 이런 거예요. 특히 수업 사이즈가 이게 작을 경우에 청강생이 들어오면 안 됩니다. 청강생이 들어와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한 스무 명 정도, 이렇게 이삼십 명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수업에 청강생이 한두 명 들어온다 그러면요, 그거 수업 망가집니다. 왜냐하면 이 친구들이 들어와가지고 숙제도 안 해, 조별 발표도 안 해, 그 예습 복습도 안 해, 아, 그리고 그냥 앉아가지고 그러고 있으니까요, 다른 학생들이 누구의 영향을 받아요? 그 청강생의 영향을 받아요. 사람이라는 게 참 놀랍죠? 이렇게 좋은 거, 선한 일에 영향을 받는 것보다는 아, 악한 거, 안 좋은 일에 훨씬 더 영향을 받아요. 왜냐하면 그런 것들이 더 자극적이고 그게 더 유혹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한두 명 그런 청강생이 딱 껴있으면요, 그 클래스 분위기가 어떻게 돼요? 아, 막 열심히 하기 위해 가지고 막 그냥 이런 분위기가 아니고요, 분위기가 흐트러져 버려요. 그래서 이 청강생이 다른 학생들에게 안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된다. 그래서 아, 청강생은 개인에게도 도움이 안 되고 수업에도 도움이 안 돼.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저는 청강생을 안 받아버립니다. 합리적이죠? 충분히 이해가 되시죠? 이런 거예요. 그걸 보면서 저는 느낌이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우리가 아, 여러분 신앙생활을 해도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청강생처럼 하면 안 돼. 청강생처럼. 무슨 말인지 알죠? 아, 그냥 아무런 부담 없이, 아무런 책임감도 없고, 아무런 과제도 없고, 아무런 활동도 없이 그냥 주일날 아, 한번 와서 이렇게 듣고 그리고 가고 듣고 가고, 그것만 하면요, 여러분의 영적인 실력이 늘지 않아요. 할렐루야. 그리고 얼마 갖지 않아서 반드시 여러분은 영적으로 낙오하게 돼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청강생 신앙생활을 하면은 여러분의 그 청강생 신앙생활이 결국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된다는 거야. 안 좋은 영향을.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저는 바라기는 우리 갈릴리교회 오늘 영남선교회가 헌신 예배를 드리고 청년들과 또 우리 갈릴리교회 코어그룹이 되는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이 오후 예배에 함께 자리하고 있는데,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 모두는 여러분이 신앙생활 할 때 이 청강생처럼 신앙생활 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수강생처럼 해야 돼. 수강생처럼. 그렇죠? 내가 이 과목 패스하지 못하면 졸업을 못해. 다 그럼 긴장감을 가지고요. 그리고 그냥 학점을 잘 따기 위해서, 그리고 이 수업에서 어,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는 눈이 바짝바짝바짝 빛나면서 수업 시간 삼십 분 전에는 와가지고 앞자리에 막 서로 앞자리에 앉으려고 그러고요. 수업 끝나고 나서도 막 그냥 교수님 쫓아오면서 어, 모르는 걸 확인해 놓고, 그리고 조별 발표한다 그러면 일주일 전에 뭐 발표해가지고 시연도 하고 교수한테 보내서 읽어보고 아, 수정해달라 그러고 막 열정을 보이는 거예요. 열정을. 할렐루야. 이게 뭐야? 수강생이에요. 수강생. 아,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도요, 하나님 앞에서 이런 수강생처럼 해요. 거룩한 부담감도 갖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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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하고자 하는 미션이 있잖아요. 그런 미션도 우리가 수행해 가면서, 그러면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영적인 실력도 늘어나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또 우리의 이런 삶을 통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도 하고요. 또 우리를 통하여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봐요. 말씀을 듣기만 하는 자가 아니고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 행하는 자가 되었을 때에 여러분 이런 삶을 살아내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 야고보 사도가 이 야고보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는 강력한 메시지, 그래서 믿음에 대한 정의를 내리잖아요. 믿음이 뭐냐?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하는 엄청난 선언을 한 거예요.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말을 하지만 정말 믿음이 있느냐? 내 믿음이 있음을 증거해봐라. 무엇으로 증거할 것이냐? 내 삶으로 증거하는 거죠. 내가 정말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으면 내 삶이 그냥 말씀을 듣는데 머물러 있을 수가 없어요. 그 말씀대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면 전하고요, 예배 드리라고 하면 예배를 드리고요, 사랑을 실천하라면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게 돼 있다니까요. 이걸 성화라고 그래요. 내적인 성화를 통하여 외적인 성화를 이루는, 그래서 그 삶을 들여다보고 그 삶의 열매를 보면, 아, 저 사람이 정말 믿음이 있는 사람이구나, 그렇지 않은지 우리가 알 수 있게 된다는 얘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특별히 헌신을 결단하는 우리 육남선교회 회원 여러분, 여러분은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고 그 말씀을 들은 대로 행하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또 우리 청년들과 이 자리에 함께하는 우리 갈릴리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말씀을 듣기만 하는 자들이 아니고요, 그 들은 말씀대로 행하는 자가 돼서 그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하여 주신 이 놀라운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